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비가, 아, 감사합니다. 우와, 뭐야? 머랭쿠키네?
얍.
여러분, 근데 오늘 비가 많이 오네요. 아닌가?
안 와요.
아, 나 그러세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아주 그냥.
내일
와, 이제 반짝 피하고 싶어 한다.
아주 그냥.
아, 저 억울해요.
와.
막 씹어 막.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아, 진짜 아니에요.
매니저 나오잖아.
아, 왜냐면 저 오늘 우산이 없어서 물어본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이따 말해.
내 우산 줄게.
뭐 빌려줘?
아니, 아니에요.
내 우산 줄게.
아니, 내일은 비 와요?
안
맞아요.
네, 안 온대요.
와요.
게이득.
뭐 어디 가?
내일 뭐해요?
아?
뭐 하길래?
어디 가?
내일요? 아니요. 저 내일 아니요.
근데 비가 안 오는데 왜 비?
왜 개이득이야?
궁금해.
뭐 하나 또 흘렸구나?
근데 게이득 안 좋은 말이죠.
왜요?
안 써야 되죠. 안
어,
왜 갑자기?
좋은 말이에요?
표준어예요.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아, 좋다는 건데?
개 이득 이럴까요? 개 빼고 이득
아유,
괜찮아, 괜찮아.
이럴까요?
완전 이득.
개 표준어예요.
아니야. 아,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안 쓸래요.
어.
아니, 아니, 아니. 몰라, 이런 거 쓰면 안 돼.
또 어디서 배웠어?
왜?
누구야, 누구?
죄송합니다.
누구야?
아니야, 청문회 아니야.
죄송합니다.
<laughs> 청문회 아니야.
멤버 아니야?
네, 저 구구단 나요. 죄송합니다.
저희 이제 가보겠습니다.
심심한 사과의 말씀드리고
벌써?
벌써?
1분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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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1분만.
진짜 너무하시다, 매니저님.
정말 냉정하다.
좀 시간 주세요.
여러분, 근데 오늘 진짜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우 덕분에 정말 즐겁게 공연했고 작은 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구구단 나영입니다.
창피함이 더 커. 아픈 것보다 창피함이 더 크다는 점. <laughs> 포토타임을 해야지. 오랜만에. 자, 왼쪽.
여기 봐주세요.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
여기 봐주세요.
자, 가운데. 자, 여기. 아, 어두워요?
괜찮아요.
그래도 이뻐요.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점점 빛이 나.
앞머리를 너무 오래 넘기고 있어가지고 이상해진 것 같아요.
아니야, 괜찮은데?
괜찮아요?
음.
네, 제가 이러고 여러분들 사진 찍으면 어떨 것 같아요?
몰카, 몰카?
뭐 올리지만 마.
몰카?
맞아요.
나영아, 몰카?
느끼면 큰일 났어.
찍히면 큰일 나요. 아, 오케이. 동의를 구하고 찍을게요. <laughs> 괜찮죠? 동의를 구하고 찍는 건 인정. 오케이. 여러분, 제가 오늘도 진짜 여러분들 저 사실 공연 전에 막 이렇게 쳐다봐요. 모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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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렇게 보고 있어요.
하수에서?
누구한테?
보여요?
보여요. 완전 보여요.
어디서 뭐야?
그건 비밀.
하수 그 거기 이제 하수 판
아,
와,
빈틈에.
여러분들, 아니요. 여러분들이 뭐 하는지 저는 다 보고 있다는 점 항상 기억하시라고요.
죄송합니다.
너무 무섭게.
무섭다.
오늘은 누가 왔나 이렇게 보다가 아유 오랜만이네.
미안해.
진짜 오랜만이네. 아유 고마워. 어제도 봤는데 지난주에도 봤는데 이렇게 다 알아요 저는.
맨날 보는 사람도 있고.
맞아요. 제가 여러분들 편지도 항상 진짜 너무 감사하게 잘 읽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겨울인데 이제 더 추워질 텐데 이렇게 퇴근길 하다가 감기 걸리는 건 아닌가 걱정이 되네요. 맨날 이렇게 밖에서 기다리잖아요.
괜찮아. 얼마 안
나영이가 빨리 나와주면 돼. 칼퇴근하면 돼.
요새 계속 전곡을 찔러.
빨리 나왔죠, 근데.
네, 빨리 나와서.
네.
빨리 나.
이제 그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